천주사적 싸움의 전모를 밝힌 곽정환 회장의 사필귀정. 2. 폐허를 딛고 일어서다. 통일그룹의 부도는 한국경제 미증유의 혼란 가운데 불가피하게 발생한 사건이었지만 결과적으로 그간 큰 짐이 되어왔던 재단의 부실 기업들을 정리하는 좋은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 재단은 여의도 부지를 비롯한 재단 부동산의 담보 문제를 해결하고 2003년부터 2005년까지 재기를 위한 M&A를 집중적으로 실시하여 새롭게 건실한 경제 기반을 갖출 수 있었습니다. 세계일보 창간과 부지 개발. 세계일보 창간과 부지 매입에 대한 이야기를 용평 리조트와 연계해서 먼저 하고자 합니다. 1987년 가을 미국 뉴욕의 세계본부를 중심으로 하던 일을 접고 잠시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당시 아버님으로부터 중대한 사명 몇 가지를 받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서울의 중앙일간지를 창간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님은 평소 언론의 사명, 바른 언론의 중요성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평생 언론으로부터 막심한 피해를 입으면서 언론을 통한 거짓 루머와 정보가 사회에 얼마나 큰 해악이 되는지를 절절히 느낀 분이십니다. 언론이 사회의 공명한 교육기관으로서 막중한 책임을 갖고 있음을 아버님은 늘 강조해 오셨습니다. 이를 위해 이미 일본, 미국, 중동, 남미에서 일간지와 통신사를 직접 지원해왔고 책임 언론을 주제로 국제회의도 10여 차례 개최했습니다. 한국 사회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고 하지만 중앙일간지 창간은 여전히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법이 바뀌었다고 되는 일도 아니고 돈이 있다고 가능한 일도 아니었지요. 통일운동에 대한 편견이 심한 상황에서는 더더욱 그러했습니다. 그럼에도 아버님의 지혜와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는 추진력으로 일간신문사 설립 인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1988년 초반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실감하면서 대망의 중앙일간지 창간 인가서를 아버님께 전해 올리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발행인과 사장이 임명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창간 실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돌아오는 아버님의 말씀이 너무도 뜻밖이었습니다. 내가 해야지 누가 하겠어. 그즈음 뉴욕 세계선교본부에서는 세계적으로 중대한 일들이 쌓인 채 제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절차를 거친 후 제2사무국을 서울에 두고 동시에 여러 가지 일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초대 발행인 겸 사장으로서 1989년 2월을 창간일로 정하고 준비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당시 어려웠던 일 가운데 하나는 사옥을 마련하는 문제였습니다. 한정된 예산으로는 지하에 윤전기를 들일 만한 공간을 갖춘 빌딩을 찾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허송세월하기를 한 달여 용산에 위치한 전 철도고등학교 부지가 경매에 나왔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윤전기를 설치하고 사무공간의 주차장까지 당장 쓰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예산이 걱정되기도 했지만 넓은 부지에 대한 장래 가치에 희망을 걸었습니다. 정해진 날짜에 경매 현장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경매장 내실에는 직원을 대동할 수 없고 당사자인 저 한 명만 들어갈 수 있더군요. 당황스러웠지요. 그날 경매에 참석한 사람들이 15명 정도였는데 모두 재벌기업 계열사나 대형 건설사의 최고 임원들이었습니다. 저만 아무 경험이 없는 종교인이었어요. 규정 용지 한 장씩을 나눠주면서 입찰 가격을 적으라는데 정말 당황스러웠지요. 고심 끝에 큰 마음 먹고 292억 7,400만 원이라는 액수를 써냈습니다. 부지의 지가로 보아 300억 원에 근접해야 된다고 예상했기 때문입니다. 1988년 당시로서는 엄청난 액수였습니다. 입찰자들로부터 종이 쪽지를 걷어들이고는 30여 분이 지나서 발표를 하는데 제가 낙찰되었다는 것입니다. 함께 입찰에 참가한 내로라 하는 건설사 사장들이 저를 힐끔거리며 지나갔습니다. 어디서 도깨비 같은 작자가 나타나서 이걸 낚아채가나 하는 표정들이었지요. 한 달 뒤 미국에서 귀국하신 아버님이 공항을 나서자마자 곧장 낙찰받은 전철도고등학교 건물로 안내하라고 하셨습니다. 넓은 운동장과 3, 4층 건물들의 교실 안까지 살펴보시고는 잘해서 아주 좋은데 라며 흡족해 하셨습니다. 이를 크게 저질러 놓고 아버님의 반응을 초조히 기다리던 제가 한시름 놓는 순간이었지요. 이런 사연을 거쳐 용산구 한강로에 여의도 우리 부지 면적과 거의 맞먹는 부지 36,681제곱미터의 철도고등학교가 첫 세계일보 본사로 사용되어 이후 16년간 역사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동안 통일그룹 전체가 부도의 어려운 상황을 겪으며 차입금과 운영적자 누적으로 세계일보 자체의 재정 상태도 어려우니 부지를 매도하자는 의견이 수년째 제기되었습니다. 그러던 2001년 아버님은 세계일보 사장도 아니고 재단 이사장도 아닌 제 책임으로 세계일보 부지 개발을 추진하라는 안을 제시하셨습니다. 황선조 재단 이사장 등 8명으로 개발준비위원회가 구성되고 몇 차례 수기를 거쳐 우리 측의 최대 이익을 보장해주는 사업자를 선정하기로 했습니다. 설명회를 개최하고 확정이익금으로 최대 금액을 제시한 포스코건설과 하이테크 하우징이 개발 사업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온갖 우여곡절과 음해성 루머 속에 최종 서명 날인을 앞두게 되었는데 이 단계에서 갑자기 개발 중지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사정사정한 끝에 경우에 없는 일이라고 크게 반발하는 건설사의 양해를 얻고 없었던 일로 겨우 수습이 되었습니다. 2002년 후반 다시 개발 결정이 내려졌고 저는 지난번 사업자로 선정되었던 포스코건설 회장을 만나 정중히 참가를 요청하였으나 거절당했습니다.
결국 11월 19일 재입찰 결과 대우건설이 사업시공회사로 선정되었습니다. 개발 확정 이익금으로 제시된 계약금은 2,050억 원이었습니다. 세계일보의 드넓은 부지는 2000년대 초 도심 재개발 사업지로 지정되며 매입가의 7배에 이르는 금싸라기 땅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공동개발회사인 대우건설로부터 받은 2,050억 원 이외에도 근처 주민들과의 공동개발구역에 포함된 우리 대지의 자투리 땅 몫으로 인근의 26층 오피스 빌딩이 지어지면 그중 절반을 추가 부담 없이 신문사 몫으로 받는 특약까지 체결되었습니다. 훗날 그 빌딩에 신문사가 입주하면 사무공간을 제외한 여러 층의 임대 수입으로 신문사가 재정 자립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꿈도 가졌습니다. 그 후 재단이 그 건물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궁금합니다. 결과적으로 세계일보 부지 매입은 소 뒷걸음질에 쥐 잡는다고 뭣도 모르고 경매에 나섰던 것이 천만다행으로 대단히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졌으며 그룹 재개의 든든한 기초가 되었습니다. 통일유지재단의 용평리조트 인수. 2018년 동계올림픽이 개최된 강원도 평창의 용평리조트는 쌍용그룹이 개발해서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던 우리나라 최고 시설의 유명 휴양지입니다. IMF 외환위기 때 쌍용그룹이 부도를 맞으며 채권은행에 의해 주식 매각 입찰 공고가 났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이곳을 직접 답사하신 아버님께서는 앞으로 전 세계 사람이 함께하는 평화의 축제가 벌어질 것이라며 격려해 주셨습니다. 쌍용그룹과의 접촉이 원활히 이루어졌고 주식 매각 청약에 참여했는데 하나님의 도움으로 전량 인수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2003년 2월 11일 용평리조트는 1102억 원에 세계일보 명의로 인수할 수 있었습니다. 장래 가치가 확실하게 보장된 인수였습니다. 적기에 확보되었던 세계일보 부지 개발 수익금이 그 재원 역할을 해주었지요. 용평리조트는 회사 보유 186만 평에 국유지 임차 토지 314만 평 등 총 520만 평의 광대한 국민관광단지입니다. 용평 CC 18홀, 버치힐 18홀, 퍼블릭 9홀 등 총 45홀의 골프장과 드래곤밸리 호텔, 용평 콘도, 빌라 콘도, 버치힐 콘도, 유스호스텔 등의 숙소를 보유하고 있으며 31면의 스키 슬로프를 갖추고 있어서 2018 평창 동계올림픽에도 공식 경기장으로서 큰 기여를 했습니다. 세계일보가 대주주가 되었지만 경영은 유지재단에서 직접 맡도록 하였습니다. 인수하자마자 그린피아 콘도와 더 포레스트 콘도를 성공적으로 분양하였고 이때 유입된 분양대금으로 회사의 차입금을 대폭 줄여서 곧바로 흑자 경영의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저의 보람 중의 하나입니다. 용평 리조트는 2016년에 상장회사가 되었습니다. 상장을 위한 공식 자산평가가 7천억 원에서 1조 원으로 나왔다지요. 지금은 2018년 동계올림픽 덕에 주변 인프라가 많이 좋아져서 기업 가치가 더욱 상승했습니다.
용평리조트는 어느덧 통일그룹의 대표 기업이 되었습니다. 통일중공업 협력사와 현대기공 인수. 통일중공업이 부도가 나면서 통일중공업이 대주주로 되어 있던 성신창업투자와 동양기어, 진흥공업, 선일열처리공업, 대성정밀공업, 예화공업, 덕흥공업 등 계열사의 경영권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이들 회사는 극심한 노사분규에 시달리던 통일중공업이 파업을 하더라도 생산에 차질이 없도록 통일중공업의 생산 부문별로 운영해오던 별도의 작은 업체들이었습니다. 이들이 모두 모이면 작은 통일중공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일중공업 부도 이후 통일중공업의 재인수는 어렵더라도 이들 협력사만이라도 다시 인수하여 키우면 제2의 통일중공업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도 위기의 협력사들을 인수하고자 아버님께 지원을 요청드릴 염치가 없었어요. 그렇다고 그냥 포기하기에도 아쉬웠지요. 잘만 하면 작지만 통일중공업을 대신해서 다시 기계공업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들었습니다. 돈은 없지만 그래도 가능한 방법이 있지 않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큐캐피탈이라는 구조조정 전문 회사를 만났습니다. 2001년 5월 큐캐피탈의 펀드가 창원의 협력사들에게 모두 50억 원을 투자하고 재단에서는 통일중공업으로부터 회수해야 할 공익채권 일부를 통일중공업이 소유한 협력사들의 주식과 채권을 인수하는 데 사용하기로 투자 합의를 하였습니다. 말하자면 재단도 통일중공업에 대한 공익채권으로 투자를 했던 것입니다. 큐캐피탈이 3년간 경영을 한 뒤에는 큐캐피탈 펀드의 지분과 순자산의 증가분만큼 큐캐피탈이 회수해가기로 하였습니다. 이 계획은 보기 좋게 적중하였습니다. 3년 뒤에는 이들 회사가 모두 흑자 경영을 달성했고 재단은 통일중공업의 협력사들을 재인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재인수된 협력사들의 임직원들은 그야말로 신바람이 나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2004년 9월 창원 공장을 방문하신 아버님께서도 크게 기뻐하셨습니다. 통일중공업을 잃은 이후 다시는 기계공업을 할 수 없으리라는 생각에 크게 상심하셨는데 비록 통일중공업보다는 작지만 다시 기계공업을 할 수 있게 되었을 뿐 아니라 발전 가능성을 보셨으니 말이지요. 선진기술과 독보적인 시장을 발판 삼아 덕분에 안정적인 사업체로 인정받던 통일중공업이 망한 것은 동양기계를 합병하며 따라 들어온 강성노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조건을 갖고 있으면서도 노사 간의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협력업체들의 가능성은 매우 컸습니다. 아버님은 며칠 후 재차 방문하여 격려해 주시며 대폭 투자를 약속하시기도 했습니다. 창원의 회사들은 주로 자동차 기어류 부품을 생산하는데 외부에서 그 소재를 조달받고 있었습니다. 소재에서 가공과 열처리까지 해야 부품이 완성되지요.
일관 공정상 단조 소재 공장이 있었으면 어떨까 아쉬워하던 차에 마침 단조 공장인 현대기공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인수가격을 한창 협상하던 2004년 11월 아버님께서 궁금하신 나머지 아침 일찍 헬기를 타고 현대기공을 방문하셨습니다. 워낙 갑작스런 방문이었고 마침 아프리카에서 UN 관련 국제회의에 참가 중이었던 저는 수행도 못하였습니다. 현장을 둘러보시고 만족해하신 아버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바로 인수를 재촉하셨습니다. 가격은 더 조정하지도 못하고 35억 원의 인수가 완료되었습니다. 아버님께서는 창원의 6개사를 모두 합쳐서 신통일산업이라 명명하셨습니다. 통일산업의 재기를 염원하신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지요. 이들 6개사는 이후 모두 합쳐져서 지금은 틱로 회사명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국진님이 재단의 기업 경영을 책임진 이후 현대기공의 인수는 잘못된 것이라며 인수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회사를 헐값에 매각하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이해하려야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대주주의 보증이 있는 채무를 그대로 인수하였는데 이것을 재단에서는 책임질 수 없다는 것과 회사가 적자가 나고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인수를 잘못된 결정으로 몰아가 그 책임을 저에게 돌리려고 한 것이었지요. 그러나 매각 후 불과 3개월 만에 그 회사는 흑자로 전환되었고 보증 채무도 얼마 되지 않아 전혀 문제될 것이 없어졌답니다. 창원의 신통일 산업에 대한 추가적인 투자도 이루어지지 않아 아버님의 기계공업에 대한 기대는 더 이상 꽃을 피우지 못했습니다. 일신석재와 일화 인수. 2004년 1월 9일 재단은 일신석재 M&A 입찰에 스톤아트라는 별도 업체를 대신 참여시켜 치열한 경쟁 끝에 인수했습니다. 일신석재가 보유하고 있던 포천 석산과 이천 공장 부지의 향후 택지 개발 가능성 탓에 경쟁이 치열했지요. 1년 후 재단은 스톤아트로부터 다시 일신석재를 인수하였습니다. 일화의 경우 영업 특성상 일본 교회에 의존하는 바가 크게 회사 정리 계획의 내용에서 제3자가 인수하기에 힘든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재단이 과거의 대주주였음에도 일화를 재인수하는 데 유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재단은 이를 법원 측에 설득하고 법원 측에서 제시하는 조건을 충족시킴으로써 일화를 재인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룹 재기를 위한 M&A는 주로 2003년, 2005년 사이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룹 부도 당시 회사 회생을 위해 정리 절차가 개시된 통일중공업, 한국티타늄, 일성건설, 일신석재, 일화 등 5개사의 재무 현황을 보면 5개사를 단순 합계했을 때 총자산 1조 2603억 원, 총부채 2조 458억 원, 총자본 마이너스 7,885억 원이었습니다.
5개사 모두 100% 자본 잠식 상태로 회사의 모든 자산을 처분해도 부채를 갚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5개사 모두 자사의 부채 외에도 상호 간의 지급 보증 채무가 2조 4,189억 원이나 되었습니다. 회사의 정상화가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었을 때 빨리 정리하지 못해 화만 더 키운 셈이었습니다. 그러나 M&A 결과 재단이 인수한 용평리조트, 창원협력사, 일신석재, 일화, 현대기공 등의 인수 직후 자산과 부채와 자본 등을 모두 단순 합산하면 총자산 8,397억 원, 총부채 6,109억 원, 총자본 2,288억 원이 되었습니다. 부도 당시와 비교했을 때 결과적으로 M&A는 총자본에서 1조 143억 원의 개선 효과를 본 셈이었습니다. 부도 당시 부채가 자산보다 많고 지속적인 영업적자로 전혀 개선될 기미가 보이지 않아 절망적이었던 상태와 비교하면 천지개벽이라 불러도 좋을 것입니다. 이처럼 M&A를 통해 더 좋은 재무구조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기업들을 소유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회사들만 좋아진 것이 아닙니다. 여의도 부지를 비롯하여 유지재단의 모든 부동산에 설정된 저당권이 채무조정과 상환으로 해지되며 깨끗해졌습니다. 이는 기업의 성공적 인수 못지않은 성과입니다. 국주님이 재단 이사장에 취임한 1년 반 뒤에 재단 경영 성과를 당신의 실적으로 크게 보고한 적이 있었고 지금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들었지만 사실은 그 이전에 이러한 기반이 닦아졌던 것입니다. IMF 외환위기 때 부도로 인해 경제적 기반을 거의 상실하며 극도로 위축되었던 그룹의 위상도 M&A의 성공으로 많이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재단의 회생은 아버님의 놀라운 지도력과 정성, 그리고 부족하지만 저에 대한 전폭적인 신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한국 식구들을 비롯한 전 세계 통일운동 식구들의 염려와 지원과 기도, 그리고 부도의 고통 속에서 이를 극복하기 위해 고생한 재단과 회사 임직원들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인간의 노력과 능력만으로 이루어낸 성과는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배후에서 염려하시고 도와주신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